간을 안 한 이유식 제일 마지막 단계인 삼 단계는 죽이 아닌 물기가 적은 진밥 형태의 이유식입니다. 아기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이 확연하게 보이는 시기이기 때문에요. 어머님들께서 다양한 배합으로 맛있는 이유식을 만들어 주셔서 아기의 건강을 챙기고 그다음에 식습관을 길러주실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필요한 시기입니다. 그래서 오늘 만들어 볼 이유식은 닭고기, 아스파라거스, 옥수수 무른밥입니다. 오늘 준비해 주실 재료는 닭 육수. 저희 닭 육수는 닭 살코기, 어, 안심이나 가슴살, 그 다음에 야채들 넣고 끓여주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약간 좀 진한 육수를 원하신다면 닭뼈까지 같이 넣어주셔서 끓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희 당근, 그 다음에 옥수수, 아스파라거스는 잘게 다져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닭고기도 삶은 상태에서 따로 삶아서 다져서 준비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저희 모든 죽 베이스에 다 쓰고 있는 흰죽 베이스, 오늘은 무른밥 형태로 조금 더 물기가 없는 상태로 준비했습니다.